백삼십팔 차 자유의숲 이승만 연구 스터디 두 번째 강의를 하겠습니다. 어, 저희들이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어, 일 장입니다. 중립의 역사, 미국의 혁명까지고요. 어, 그 소주제, 두 번째 소주제입니다. 중립 통상의 자유가 어떻게 탄생이 되었는가? 앞서서는 서론을 말씀드렸죠. 지금 이십사 페이지에서 이십오 페이지까지 강의를 합니다. 어, 가장 중요한 건 중립 통상의 자유에서 재화와 선박의 소유권이 누구에게 달려있느냐, 이것에 대한 해석을 <clears throat> 말씀을 드리고요. 두 가지의 법이 있죠. 아르르와 피사 조약을 통해서 첫 번째 어떤 개념을 잡았고요. 조약의 그 중립의 의미를 잡았고요. 그 다음에 콘솔라토 데말레를 통해서 세 가지의 법칙을 가지고 내용을 또 우리가 정리를 했습니다. 그러면 재화와 선박의 소유에서 네덜란드 사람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출발했는가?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어, 오늘 이제 다섯 개의 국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건데요. 첫 번째 네덜란드가 나올 정도로 이승만 대통령은 중립무역에 있어서 어, 선박의 소유권에 대해서 재화에 대해서 가장 ideal하게 그 당시에 제일 멋지게 조건을 내세운 나라가 네덜란드라고 생각하고 있고 그 내용을 굉장히 많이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보면요. 중립 통상의 자유에서 재화와 선박의 소유권에 따라서 굉장히 달라진다고 했죠. 네덜란드는 중립 운송 자유의 최초의 옹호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 십육 세기 동안 세계의 주요 해운국으로서 네덜란드는 중립국 선박으로 운송된 화물에 대한 면책권을 획득하는 데 큰 관심을 가지고 있었으므로 끊임없이 교전 관행의 가혹성을 경감시키려고 노력했다. 그러니까 자기들의 화물배를 싣고 갈 때 전쟁 없이 안전하게 자기 나라에 가고, 가지고 가든지 안 그러면 목적지에 가지고 가고 싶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 네덜란드는 콘솔라토 데말레 법에 대해서 반대하는 네덜란드인들은 뭐라고 주장을 하냐? 자유로운 배는 자유로운 화물을 만든다. Free ship, free good. 이 영어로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유로운 배는 자유로운 화물을 만든다는 새로운 원칙을 주장하였습니다. 즉 중립 선박은 적의 화물도 자유케 한다는 것이다. 그들은 다른 나라들이 이 제안을 수락하도록 유도하였고 그들이 이러한 노력으로 마침내 성공해서 천육백오십 년에서 천육백칠십 년간에 그러한 취지를 다른 나라들과 열두 개의 조약을 체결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시대적인 개념을 모르면요, 이게 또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천육백오십 년경이면 어, 어떤 상황인 줄 아세요? 네덜란드가?
천육백사십팔 년이 어, 천육백십팔 년도부터 천육백사십팔 년까지 삼십 년 종교전쟁이 일어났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그때에서 베스트팔렌 조약을 이루면서 그 각각의 도시국가들이 이제 그 각각의 국가로서 인정을 받으면서 외교의 독립권을 갖고 신앙의 자유를 갖고 외교를 자기 나라의 뜻대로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그 시대였습니다. 그러나 여기에 더 플러스 하나가 뭐냐면 천구백오십 년도가 네덜란드가 스페인으로부터 독립전쟁을 팔십 년 동안 하고 베스트팔렌 조약 그때 천구백사십팔 년 그때 어, 무적함대.
네네.
두 번째로는 무적함대에서 누구한테 넘어가냐? 패권이 네덜란드로 넘어갑니다. 네덜란드는 또 영란전쟁 삼 차를 하면서 영국으로 그 해상무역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러면서 칠 년 전쟁을 일으키, 일어나면서 완전히 해가 지지 않는 영국이 된 거예요. 이렇게 어, 유럽에서 해상무역을 독보적으로 이렇게 강대국이었던 그 시대별로의 나라가 스페인, 네덜란드, 영국으로 어, 이어갔다는 거 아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프랑스는 어때요? 프랑스는 중간에서 계속 꼽사리 하는 거예요. <laughs> 그러나 결국 안 됐습니다. 여기에서 보면 천육백오십 년에서 천칠백 년도까지 네덜란드와 맺었던 그 조약의 개수가 열네 개라고 여기는 되어 있습니다. 어, 나라는 각각 다 다르고 이렇게 중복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저런 거는 에이아이에서 찾으신 거예요?
에이아이에서 찾았어요. 어.
어, 그래, 그런 자료들 찾는 게 먼저.
어, 이, 이게 훨씬 빠르고 내가 원하는 것 좀 아니면 다시 좀 정리를 해가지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이 박사 논문 원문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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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걸 올려줘요. 그걸 올려주면서 이때 그러면 어떤 시대였나, 시대적인 배경을 한번 이야기해봐라. 이렇게 하면 이제 쭉 정리가 돼요. 그러니까 제가 이게 이해가 쉬워요.
음.
제가 이 지금 세 번째 공부를 하는데도 아, 이때까지는 전혀 이해가 안 됐어요. 그러나 이번에는 확실히 저도 박사가 될 수 있어요.
세 번째, 세 번째 하신다고요?
<laughs>
벌써?
우리 처음에는 누가 했냐면 문정훈 집사가 한번 했고요.
어,
그리고 재작년에 우리 공 목사님이 하셨어요.
이 책 전체를?
어, 전체를 했어요.
오,
그 다음에 제가 혼자서 또 유튜브 올려가지고 했는데 이해가 안 됐어요. 지금 네 번째네요. 네 번째.
음,
네 번째 하니까 이제 이해가 돼요. 뭐 때문에? 에이아이 덕분이에요.
음,
에이아이가 박사예요. 그래서 시대별로 제가 그러면 이때 조약의 특징이 뭔가? 그 네덜란드가 중립항해의 자유의 원칙을 강조하기 위해서였다는 거죠. 중립국의 선박에서 실린 적국 화물을 몰수하지 않는다는 게 무력 충돌 완화를 위해서 경제적 손실을 줄이는 목적, 해상 강국이 되어 있었죠, 이때. 그래서 해상 무역의 안전을 보장받으려고 했다는 겁니다. 강국이면서 그 다음 네 번째 상호조약적 동의를 체결을 했다는 거죠. 영국, 프랑스, 스웨덴 등과 양자조약 체결해서 이 원칙을 국제적으로 확산해가지고 열두 개의 조약을 맺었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해가 되지 않습니까? 지금 국제해양법의 기초를 형성했습니다. 나중에 이제 처음에는 막 자기들이 하고 싶은 대로 막 하다가 결국 영국도 식민지가 많아지니까 자기들의 이익을 얻기 위해서 네덜란드의 이 Free Ship Good에 대해서 이렇게 동의를 하기 시작해요. 예, 요거는 넘어가겠습니다. Consolato del Male의 뜻이 뭔지 바다 청파소라고 그럽니다. <laughs> 십사 세기에 아르곤 스페인 지역에서 시작된 지중해 해상법 해상권 간섭 집이고요. 적국 화물이 중립국 선박에 실려 있어도 납포 대상이 된다는 조항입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어, 네덜란드가 주장하는 거 아르르 저기 피사 조약하고 완전히 반대죠.
네.
예. 아, 이거는 그러면 왜 Consolato del Mare 법을 네덜란드가 반대를 하고 자유로운 배는 자유로운 화물이라고 했냐면 상업적 이해 관계에서 불리하기 때문에 그랬고 중립 항해권 어, 원칙과 충돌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자유로운 배는 자유 화물을 만든다라고 해가지고요. 이거는 콘솔라토 원칙과 정면으로 충돌했기 때문에 콘솔라토를 공식 해상 관습법으로 인정하지 않으려는 외교 노선이었다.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앞서 말한 것처럼 새로운 국제 해양 해상 질서를 주도를 했습니다. 네덜란드가. 이승만의 해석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음,
네덜란드가 되게 지혜로웠던 게 지금 말씀드리면서 느끼는 게 네덜란드가 그러니까 뭐랄까 군사적인 힘에 있어서 세계 패권을 잡을 수는 없었잖아요.
예.
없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국의 유익을 어, 최대한으로 이끌어내기 위해서 어, 아까 말씀하셨던 free ship free goods라는 거는 어, 그거를 그게 인정이 돼야만 자기들이 경제적으로 이익을 받을 수 있고 그러니까 힘이 셌던 나라는 씨 내가 다 뺏을 수 있는데 내가 그걸 왜 인정해? 라고 했었을 텐데 그렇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 바로 그거예요.
그럴 수 있었을 텐데 그렇지 않은 다른 나라 사람들은 그래 그러면 내가 저 중립국에 물건을 실어서 이용하면 뺏기지 않고 보낼 수 있네? 그럼 내가 여기에 이렇게 같이 조인하는 게 우리나라에도 유익이잖아. 라고 하면서 이게 퍼지게 됐고 그러니까 세계 정세 속에서 군사력으로 제패할 수 없었던 네덜란드가 머리를 잘 써서 경제력으로 그러니까는 자기 나라의 번영을 유지하면서 안정을 왜?
그렇지. 그렇죠. 음, 음, 음. 그렇죠. 음, 음.
그럼 중립국은 공격하면 안 되지 라는 얘기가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어, 그죠.
그렇죠. 지혜롭죠? 음, 음, 음,
지혜로웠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 이승만 대통령이 이런 걸 잘 배웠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네덜란드 이제 뒤에 또 소개할 건데요. 이때 금융도시도 있었고요. 어우, 대단했어요.
음, 음.
어, 사람들이 개신교 국가이고.
그쵸.
그, 어, 그래서 해상무역과 국내 상, 국내 상황에 대해서도 제가 정리를 했는데 이 시간 너무 많이 걸릴 것 같아서 어, 제가 좀 요약만 하겠습니다.
엄청 번영했는데 저희도 최초로 동성애 인정하고. 음, 음,
야, 여기 적어놨네요. 어, 이들이 해상무역을 하는 데 있어서 저비용 운송선을 만들었어요. 이 플루이트선이에요.
음.
이 특징이 뭐냐면 물건을 많이 실을 수 있고요. 그리고 배에서 일하는 사람은 적어도 된다는 그런 화물선을 만들었으니까 얼마나 경제적이에요. 그리고 금융보험 혁신 도시고 관용적 도시 문화였고요. 분권적 정치 결합해서 유럽 무역의 허브로 부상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사람들이 개신교 신자들이었기 때문에 굉장히 열심히 성실하게 일을 했습니다.
예, 여기 아까 말씀드렸죠. 어, 독립전쟁을 하기 위해서 스페인 합스부르크와 독립전쟁 팔십 년을 해가지고 어, 천육백사십팔 년 베스트팔렌 조약을 맺을 때 그때 또 다른 데에서 자기들도 전쟁을 끝내가지고 자주권을 획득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승만 대통령은 이러한 서양사를 잘 알고 있으니까 대한민국을 앞으로 어떤 식으로 나라를 세워야 할지 외교적으로 딱 정리가 되어 있었어요. 제가 보니까. 예, 여기 보시면 잠시 이건 짚고 넘어갈 필요는 있습니다. 당시에 네덜란드는 해상무역의 특징, 해상 패권을 장악했습니다. 십칠 세기 초에 네덜란드 선박은 약 일만 척에 달했습니다. <laughs> 일만 척. 그러니까 유럽 전체 상용 선박의 절반을 차지하고 있었어요. 발트해 곡물, 뭐 동인도 무역, 아메리카 교역 등 전 세계 활동을 했죠. 그리고 동인도 회사, 동인도 회사 잘 아시죠? 세계 최초로 근대 지주, 어, 주식회사가 되었죠. 주식 개념이 또 이 동인도 회사로부터 나온 거죠. 어, 어떤 의미인지 아시겠죠? 이 큰 배를 왕이 계속 정부에서 사가지고 콜럼버스가 빌려가지고 가고 그렇게 했지 않습니까? 마젤란 이런 등등의 항해사들이, 모험가들이. 근데 이때는 어떻게 했냐면 이 큰 배를 사는데 계속 나라에 의존할 수가 없다. 그러면 어떻게 하냐? 우리 개개인이 돈 백 원씩 내가지고 주식을 갖고, 그러면 이제 인도에 가가지고 향신료, 뭐 차, 뭐 저기 도자기 이런 걸 가지고 와서 여기서 팔아가지고 대박 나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제 그 수익을 가지고 자기 가지고 있는 주식만큼 나누어 주는 거야. 그게 주식의 개념이에요. 우리는 교회에서 잘못 알아가지고 투, 투, 투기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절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자, 여기서 또 중요한 말은 동인도 회사에서 이때 벌써 천육백이 년도에 어, 인도네시아에서도 있, 있었지만 일본 데지마라는 데 어디인지 아세요? 나가사키에 있거든요. 나가사키의 인조섬 운동장, 축구 운동장 있잖아요. 그거만한 인조 섬이 있어요. 거기에 들어와 가지고 일본은 쇄국 정책을 했는데 여기만 허락을 해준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를 통해서 일본이 화랑 문화를 배우기 시작해요. 제일 첫 번째 해부도 있지 않습니까? 해부도를 새로 만들었어요. 해부도를, 해부도를 일본으로 완전히 완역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 여기에 있는 영주가 어린아이인데 뭘 했느냐면 총기를 가지고 일본에 맞게끔 총을 만들었어요.
네.
천육백 년도에.
네네.
예, 이 데지마라는 용어를 좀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서인도에는 해는 회사는 어떻게 되죠?
잠깐만요. 네.
아메리카 대륙하고 아프리카를 상대로 무역을 하는 겁니다. 예. 그리고 국내 경제 사회 상황은 암스테르담이 암스테르담 은행이 있습니다.
<laughs> 대단하죠? 그리고 국내에서는 조선업, 상업, 금융업이 번성했고요. 농업 또한 집약적 효율적으로 개량이 되었고요. 상대적으로 종교 언론의 자유로 인해서 언론의 자유, 천육백 년도에 이렇게 종교 언론의 자유가 있어요. 학문, 예술도 황금기를 맞아서 렘브란트 들어보셨죠? 그죠? 유명한 화가죠. 이러한 화가들이 활동했습니다. 도전과 쇠퇴, 이것도 알아야 되겠네요. 네덜란드 해상 패권은 영국과의 영란 전쟁 일 차, 이 차, 삼 차가 있었어요. 그리고 프랑스 루이 십사 세 압박 속에서 점차 약화돼가지고 십팔 세기 들어서 영국이 해상무역의 주도권을 잡았습니다. 정리를 하면 십육, 십칠 세기에 네덜란드는 무역과 금융의 힘으로 세계를 제패했고요. 해상상업 제국으로서 불렸습니다. 국내적으로 상업, 금융, 예술, 과학이 융성한 황금시대를 누렸지만 이후 영국, 프랑스의 도전으로 점차 영향력이 축소가 되었습니다. 어, 영란전쟁도 잠시 소개를 할게요. 간단하게. 어, 영란전쟁은 어떻게 되냐면요. 어, 십칠 세기에 네덜란드가 굉장히 해상 무역 강국으로 성장을 하면서 후발주자인 영국이 이제 따라오려고 그때 천육백오십일 년 이때 황해 조례, 아, Navigation Act를 제정해가지고요. 영국과 그 식민, 이제 Navigation Act 개념이 뭐냐면 영국과 그 식민지로 수입되는 모든 상품은 영국 선박과 생산국 선박만이 운항할 수 있다, 이 말이에요. 이 개념은 무슨 개념인지 어, 독점이라는 거죠.
독점이.
그러니까 우리 식민지 있는 나라의 그 화물들은 모국의 식민지의 모국이 운반해서 날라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다른 나라 들어오면 안 된다는 거예요.
중립국은 올 수가 없네.
그러니까 네덜란드가 이때까지는 자기들이 끼어들어가지고 다른 나라 식민지 무역도 했다는 거죠. 이것을 못하게 한 것이 천육백오십일 년 아, 영국의 항해 조례입니다. 이걸로 이제 계기가 돼가지고 서로 해상 전쟁이 일어납니다.
전쟁이다.
그 과정에서 이제 일 차 영란 전쟁은 주로 해상에서 벌어졌기 때문에 영국이 우세했습니다. 첫 번째는. 그러나 이 차, 삼 차는 다 네덜란드가 우세했습니다. 이 차 영란 전쟁은 천육백육십오 년에서 육십칠 년 이 년 동안 무역 항로와 식민지를 둘러싼 충돌이 이제 있었는데, 이때 네덜란드 해군에서 유명한 데루이트 제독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런던의 템스강 바로 들어가 버려가지고 영국 전함을 무찔러 버렸습니다. 이 차는 어, 네덜란드가 이겼죠. 삼 차는 어떻게 되냐면 이제 영국 혼자만 아니라 프랑스와 주위의 여러 나라가 동맹을 맺어가지고 네덜란드를 공격해 들어옵니다. 그런데 네덜란드가 이기기는 하지만 결국 무역은 큰 타격을 입고 말게 됩니다. 그래서 네덜란드는 단기적으로 해상 방어에 성공했지만 장기적으로 영국이 해상 패권을 가져가는 흐름이 굳어졌습니다. 특히 대서양과 아메리카 무역에서 영국의 세력이 점점 더 강력해졌습니다.
삼 차 영란 전쟁이 있을 때 프랑스 루이 십사 세가 또 압박을 해요. 프랑스 루이 십사 세는 당시에 어떤 정책을 가지고 있었냐면 대외 확장 정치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루이 십사 세는 프랑스를 이제 유럽의 최강국으로 만들려고 육지뿐만 아니라 해상으로까지 서로 막 잡아먹는 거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네덜란드를 공격해 들어가는 겁니다. 그것을 어, 네덜란드에서 뭐라고 하냐면 천육백칠십이 년 재난의 해라고 합니다. 이 재난의 해의 의미는 뭐냐면 동맹국들이 쫙 네덜란드를 점령하게 되는데 네덜란드는 어떻게 되죠? 저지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댐이나 수로들이 많이 있어가지고 이때 수로를 팍 풀어버려요. 그렇게 되니까 이제 습지가 되어버리니까 프랑스 군인들이라는 동맹국들이 들어가서 진퇴양난이 돼가지고 전쟁을 수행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게 해가지고 네덜란드가 이기는 과정이 됩니다. 이것을 어, 재난의 천육백칠십이 년 재난의 해라고 합니다. 수로 개방과 해상력 덕분에 국가 붕괴는 막았고 이 과정에서 오라네가라는 가문이 다시 정치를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육지에서 프랑스의 지속적인 압박을 받았고 바다에서는 영국과의 경쟁이 심화되었고 네덜란드는 유럽의 중간 강국으로 자리를 굽히게 되었고 이전과 같은 해상 패권 지위는 약화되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종합적인 의미를 보면 십칠 세기 전반에 네덜란드는 무역과 금융, 해상력 유럽의 최강이었는데 십칠 세기 후반에 영국과 프랑스 두 강대국으로 인해서 경제적 군사적 압박을 받으면서 결국 국제금융과 무역의 중개국으로서의 역할을 계속했지만 해상제국으로서는 전성기는 지나가버렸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정리하면 네덜란드의 해상 패권 약화는 단순히 전쟁 패배 때문이 아니라 영국의 제도적 견제, 황해 조례, 아까 Navigation Act죠. 해상 전쟁의 소모, 프랑스의 군사적 압박으로 삼중 압력 속에서 비롯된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렸죠. 영, 어, 네덜란드의 선박 십칠 세기에 그 아주 효과적인 경제적인 배라고 했죠. 그 배 이름을 후루이트라고 합니다. 광대한 적재 공간, 저렴한 건조비, 승무원 최소화, 설계돼가지고 무역에 큰 경쟁력을 가졌습니다. 자, 뭐 때문에 이렇게 <laughs> 영란 전쟁까지 막 왔다 갔다 했느냐면 어, 네덜란드에서 그들이 이제 무역 강국이 되면서 해상 무역 강국이 되면서 많은 나라를 설득시켜가지고 Free ship, free goods라는 개념을 이제 전달을 하면서 열두 개의 조약을 맺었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러나 이제 그 가운데서 그러나 어떤 조약에서는 자유선박 자유화물 원칙이 거꾸로 적의 선박 적의 화물로 최대한 가중적으로 적용했다라는 거예요. 그 이유는 명백하다. 가능할 때마다 네덜란드인들은 앞에서 말한 조항들만 조문화시켜 시키기는 했지만 한 국가가 이를 받아들이지 않을 때는 또 다른 적의 선박, 적의 화물이라는 반대되는 원칙을 반대급부로 주어야만 했다. 이러한 새로운 원칙이 십칠 세기 말까지 조약 규정에 차츰 확립이 되었고 네덜란드는 전시 중립, 상업의 자유를 앞장서서 개척한 위치에 있었다. 그러나 네덜란드인들은 그들이 세우고자 노력하였던 그 원칙의 이행에 있어서 결코 언행이 일치되지 못했다고 이승만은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